민호 어머님, 솔직히 저희 집 형편 아시죠? 민호 월급으로 우리 딸이 어떻게 살겠어요?
첫 만남 자리에서 이렇게 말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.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불꽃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저는 올해 일흔입니다. 축복하는 마음으로 나간 자리였는데 그 여자의 입에서 처음 나온 단어가 형편이었습니다. 아들 민호는 평생 책임 하나만큼은 확실한 아이입니다. 자기 힘으로 공부하고 빚 하나 없이 조용히 살아온 아들이죠. 하루는 그런 아들이 흥분된 표정으로 말하더군요.
엄마, 나 결혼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 말에 가슴이 뛰었고 예비 며느리도 차분하고 예뻐 보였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그저
우리 아이 잘 부탁합니다.
그 말만 하려고 나간 자리였습니다. 그런데 예비사돈은 식사 주문도 하기 전에 또 말했습니다.
우리 딸은 고생 못 시켜요. 결혼하면 차는 새 걸로 뽑아주셔야 하고 전세는 최소 이억은 맞춰줘야 돼요. 민호 쪽에서 이 정도는 준비되시는 거죠?
저는 숨이 턱 막혔고 민호는 얼굴이 빨개졌다가 하얘지더군요. 남편은 괜히 물컵만 만지작거렸습니다. 그 여자는 계속 웃고 있었지만 말은 칼날이었습니다.
남자 쪽에서 이 정도 해오는 게 기본이잖아요. 어머니도 아시죠?
그 말에 저는 결국 젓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. 평생 남부끄러운 짓 안 하면서 여기까지 살아왔는데 그 순간 참 우습게 느껴졌습니다. 집에 돌아와 아들이 조용히 말했습니다.
엄마, 나 잘하고 있는 걸까?
저는 아들의 떨리는 어깨를 살며시 감싸 안았습니다.
민호야, 사랑이란 서로 기대는 거지. 한쪽만 짊어지는 짐이 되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결국은 상처가 된단다.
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 어떻게 하셨을까요? 우리 아들에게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